원래 들어갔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농사티비입니다.
농사티비입니다. 비 오고 난 뒤에 마늘이 이렇게 쑥쑥 컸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요, 이거 관수시설 호수하고 이거 파이프 좀 알려달라 해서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
피파이프.
PE 파이프. 이게 PE 파이프?
응.
PE 파이프. 음, 이거 PE 파이프를 일단 연결하고, 그 다음에 PE 파이프는, 아니 여보야, PE 파이프는 이거 규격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일단 분소스. 피, 피파이프 굵어서 좋죠.
아, 근데 우리는 어떤 거 했어?
사십 밀리미터, 우린 사십 밀리미터 피파이프.
아, 이거 사십 밀리미터짜리고 우리는 사십 밀리미터짜리.
응. 사십 밀리미터.
그러면 더 굵은 것도 있다는 소리네.
네?
응, 여보?
네.
음, 일단 사십 밀리미터로 저 땡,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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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탱크에서 어, 연결해갖고 이제 일로 오고요.
응.
그 다음에, 응?
물탱크.
물 탱크도 가야 돼?
아니,
아니, 뭘? 그 다음에 이거 분수 호수 설, 어, 분수 호수는?
분소스. 분소스는 우리는 그냥 샀는데 이게 몇, 두께가 얼마냐, 그러니까 넓이가 얼마냐, 그걸 묻는다.
응, 응,
우리는 그냥 사갖고 했는데 보니까 이렇게 했어요.
응, 응.
그죠?
보자.
칠 센티미터 폭.
아, 폭이 칠 센티미터.
이게, 이, 이, 이게, 이게 칠 센티미터라는 거 아니야? 이게? 여기서 이만큼.
어, 아니, 잠깐만, 내가 이쪽에 쓸게. 어, 그게 칠 센티미터.
응. 응. 그 다음에 두께는 영 점 일오.
어, 요거. 두께는,
영 점 이도 있고 영 점 일오도 있고 이러네, 그죠?
아, 근데 우리는 영 점 일오짜리 삼백 미터.
예. 삼백 미터짜리 샀죠.
아, 아, 그렇게 샀네.
음.
어, 그러면 요게, 어, 폭이 칠 센티미터고요. 요게 폭이 칠 센티미터고요. 두께는 영 점 일오, 메다는 삼백 미터.
음. 음. 그게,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근데 이걸 하면 이제 중간에 이래갖고, 이거는 쉽게 갖고, 요, 요거는 양파를 제가 안 해봐야 모르겠는데, 양파, 양파가 왜 이런지 모르겠다.
어, 샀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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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요 사이에, 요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폭만큼이 들어가야 되겠죠. 중간에.
음, 아, 그러네.
그죠?
어, 요, 요 간격, 요거, 요공, 요공 간격, 여기 딱 앉을 수 있는 걸 해야겠네.
응. 그렇죠. 그거보다 조금 작든지, 조금만 크든지 해야 되지.
어,
너무 커버리면은.
덮어버리고.
그렇지.
어, 근데 이거보다 작은 게 아까 육 점 오가 있더만.
그죠? 사도, 오도 있더라고, 보니까.
오도 있고.
응. 사도 있고, 그렇더라고.
아, 그러면은 자기 그 밭에 맞게끔 사면 되겠네.
그치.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를 깔 때, 중간에 이제 고정핀을 좀 박는 게 좋죠.
어, 응. 이렇게, 어, 물이 이렇게 안 돌아가게, 호수가 안 돌아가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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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물이 와가. 응, 물이.
어허, 비가 와가지고 막 질질질 빠지네.
응.
호수가 이렇게 안 돌아가게.
일로, 일로, 일로 보면은.
어. 걸로 와도 여보야.
응.
근데 어머, 요 뭐 심어놨나요?
응.
뭐 심어놨어?
물을 막 심더라.
어디? 핀.
핀 요 있네.
예.
요렇게 요게 고정핀이거든요.
요런 거 고정핀. 예, 이걸 박아서 고정을 시켜야지.
분수호스 고정핀. 어, 요렇게 해야지 야가 요렇게 안 돌아가고 물이 어, 직선으로 잘 올라오고.
응. 그쵸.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이제 최대한 당겨야 돼요.
응, 응.
분소스를.
자, 양쪽 끝까지 팽팽하게.
양쪽을. 예.
아,
그러니까 그냥 흘렁하게 놔두면은 고정핀을 박아놔도 바람이 불면 얘가 막 움직여 날려요.
어, 날려. 어, 응,
그러니까 얘를, 이거를 최대한 당겨야 돼.
응,
이게 최대한 이렇게.
응. 그래서 팽팽하게 해야 된다.
그쵸. 팽팽하게. 저희가 이거 지주대를 박아 놓잖아요.
응. 어, 요 지주대.
박아 놓잖아요.
어.
그럼 한 봄쯤 되면 얘가 막 이렇게, 이렇게 딸려 들어가요.
이거 땡기나?
아니, 이게 너무 많이 당기면, 최대한 당겨 놓으니까. 지금 현재는 박아놨는데 이제 비 막 오고 이러면은 얘가 이제 이게 밑에가 이제 힘이 약해잖아.
어. 아, 요 집안, 집안이 약해지니까.
그만큼, 그만큼 이걸 당겨야 된다는 거지.
아, 그만큼 단단하게 땡겨.
예.
근데 지, 아, 근데 나중에 이게 바람이 흔들리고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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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해다, 이게 약간 지주대가 막 흔들리다 보면 여기가 헐렁해지니까 막 야가 어, 이렇게 눕을 정도로 된다고.
단단하게 당기면 좋다는 그거지. 비가 많이 오면은 이제 얘가 이제 얘가 밑에 할 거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보정하고 왔는데. 그렇죠. 그렇지. 그 정도로 이제 또 당겨 놓는 게 좋다는 거죠.
아, 그 정도로 단단하게,
우리는 그렇게 해요. 우리는.
어, 어, 우리 단단하게 당겨놔야지 바람이 안 흔들리고 그런다.
음. 그리고 그 다음에 물도 조금 안 기울, 물 줄 때 보면은 이제 기울지도 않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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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리고 이제 이거, 이거, 원래 이거, 이거 원, 원간이라 그래야 되나?
음.
이제 물, 물로부터, 물로부터 원간.
피파이프. 어, 어, 어,
원간이 이게 이제 우리는 PE 파이프 사십 밀리미터 깔았는데, 뭐 클수록 좋은데, 이게 단점, 이걸 깔아놓으면 단점이 있어요.
어, 어, 어. 뭐?
사십 밀리미터 깔고 여기다 이거를, 이건 뭐라 하지, 이거 뭐라 하나, 이거 소켓, 소켓이고, 이, 이, 이 용, 용어가 뭐지?
응, 응,
아까 까먹었다.
응, 응, 응,
아무튼, 요걸 해버리면은, 우리가 망을 좀 다르게 따고 싶다.
응.
그러면은, 이게, 그러니까 이게 못 옮기는 거지.
또 옮겨야 되겠네.
이게 튼튼하고, 이게 튼튼하고 좋은데.
아, 이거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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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을 뚫어놨으니까.
그렇지. 튼튼하고 좋은데.
어, 어.
이게 튼튼하고, 이걸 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물호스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요거 빨간 게 물었어. 아니야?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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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호스지. 이렇게. 지금 보면 좀 이상한데, 이거 하는 사람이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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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호스로. 이거, 이거, 이거는 좀 약하고, 이거보다 더 튼튼한 호스가 있어요.
어,
그걸 하는 사람은 이제 좀 옮기기가 쉽지.
어, 그렇지.
그 대신에 여기가 물이 많이 새요.
어, 어.
이쪽에서 이제. 그 얘 같은 경우 이제 물 셀 데가 없잖아.
물은 안 새고 좋은데, 야는 한번 해놓으면 다음에도 여기 간격에 맞춰서 망을 따야 된다.
안 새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봐봐요. 지금 이제 망을 옮겨갖고 원래 일로 나가야 되는데, <laughs> 일로 나가는데 지금 요렇게 해갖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편법을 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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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다 이래, 다 만들었네.
그렇지.
요, 어, 요, 여기도 이렇게 다 해놓고.
이러면 이제 압이 약해지지, 갈수록. 이래 되면은. 그렇지.
우리, 아, 이, 이게 작년하고 망이 틀려졌으니까, 옮겨졌으니까, 망이 옮겨졌으니까 우리는 이제 여기다가 또 편법을 이래서,
저, 저건 이제 망이 맞고. 옮겨졌지. 응. 그렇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망을 올해는 좀 좁게 한다 했다 했잖아요. 이때까지 망을 넓게 하다가.
어, 넓게 하다가 망을 오래 좁게 하니까, 어, 그래, 그런 단점이 있네요.
그러니까 좁으니까 이제 바뀌어졌는 거지. 예.
네.
그러니까 피이 파이프는 굵을수록 압은 세니까 좀 더 클수록 좋은데, 우리는 이제 사십 밀리미터 피이 파이프라고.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거 말고 이제 스프링클러 돌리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그죠?
음, 음,
스프링클러. 근데 스프링클러 돌리시려면은 그거는 이제 물량이 많은데 그런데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물이 작아요.
음, 음,
물량이. 그러니까 약간 지하수에서 퍼갖고 물탱크에 받아서 그렇게 물 들어가는데, 지하수에 받아갖고 물탱크 십 톤이거든요.
음, 음, 네.
십 톤 물, 십 톤 물탱크를 스프링클러를 돌리면은 한 세 시간이면 물이 다 빠져나가요.
네. 음. 그래, 우리가 물이 그렇지.
그렇죠.
응.
그러면은 이 스프링클러 돌리면 스프링클러는 세 시간 정도 돌려갖고는, 어, 물이, 물이 갖는 그치가 않아요.
물량이 적지. 응, 응,
그죠? 근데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수호스를 틀면은, 이게 뭐고 들어가면은 그래도 물량이, 물, 물 들어가는 게
응. 더, 더, 어, 잘 들어가더라.
많지.
응, 많지.
음.
분수호스는 이상하게, 아니, 아니, 저, 스프링클러는 시간을 오래 두고 계속 틀어야지, 어, 그 양이 다 바, 되더라.
음. 그러니까 우리 느낌에는 이제 이 분수호스를, 분사, 분수호스를 틀면은 그래도 조금, 좀, 좀 짧은 시간 내에 물을 많이 좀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어, 응, 응, 응. 아,
그거예요, 지금. 첫 번째, 이제, 한, 다시 이야기하면은 분수호스, 이거를 폈을 때 최대한 바짝 당기는 게 좋다는 거.
응.
그러면 바람에 다 날려가고, 그 다음에 이거 물을 주면서 얘를 또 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만큼 조정하는 게 조금 이제 효율적이라는 거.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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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안 당겨 놓고 그냥 쭉 펴놓고 물 주면은 바람에도 날려가고, 물 줄 때 얘를 또 막 한쪽으로 쏠릴 때가 있거든요.
응,
그걸 이제 돌리는데도 시간이 많이 가고.
응.
그렇죠.
그러니까 중간, 저거를 해야 되네.
예.
근데, 뭐,
그 다음에 요거 피이 파이프로 하시든지, 뭐 물호스를 하는데 둘 다 단장, 장단점이 있다는 거.
어, 물, 물호스. 어, 음, 음.
그거 하시면 될 거예요. 음.
마늘 이제 거의 다 난 것 같다.
음.
여보. 너무 많이 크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요?
어, 어.
크면 잘 크면 잘 커서 걱정이고, 안 나면 안 나서 걱정이고, 농사는 그래요.
어, 네. 네, 오늘 이거 좀 알려달라 그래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네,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